안녕하세요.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모. 이번 시간에는 크리소카디움이라는 녀석의 번식에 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녀석이 제가 처음 샀을 때는 어, 이렇게 한 줄기만 있었고 한 여기 정도까지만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제가 창가에 놔뒀더니 여기도 쭉쭉 나오고 여기 밑으로도 쭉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약간 좀, 좀 덜 이뻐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어, 물, 물도 더 줘야겠다. 너무 말라, 너무 말라서 여기 흐물흐물해졌어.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얘 번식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아, 이미 너무 못생기게 이제 튀어나온 것 같아서 얘를 이제 어, 이렇게 못생긴 애들을 잘라주고 얘네를 또 하나의 다른 식물들로 이렇게 어, 번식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물을 좀 줄게요. 얘가 너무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좀 주고, 네, 마치 오줌 싸는 것처럼, 그죠? 크리소카디움 오줌 싸고 있어. 자, 그래서 얘를 자세히 보면은 뒤에 약간 요런, 요런 게 있죠? 이게 뿌리예요. 그래서 어, 얘도 뿌리가 좀 있고 얘도 이쪽에 약간 좀 몇 개 있죠? 그래서 얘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약간 선인장과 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뿌리가 붙어있는 상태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뿌리가 다 있진 않네. 여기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또 외대 하나의 대가 있는 이쁜 상태가 됐어요. 아이고, 여기도 물을 하도 안 줬더니 너무 쭈글쭈글해졌어요. 좀 미안해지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얘는 다시 걸고 이렇게 잘랐잖아요. 두, 두 녀석을 잘랐죠? 그래서 이 녀석을 이제 물꽂이를 해볼 거예요. 뭐 바로 흙에 꽂아도 되긴 하는데, 어, 어떻게 하지? 하나는 흙에 꽂고 하나는 물에 꽂아볼까요? 어, 이 녀석을 어디다 꽂지? 이 녀석을 여기다, 흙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잠깐만, 삽이 필요하겠다. 크리소카디움 야매 클래스. 어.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여인초 이게 이제 화분에다가 이제는 이렇게 흙에다 한번, 이제 이 녀석은 제가 물에 한번 물꽂이 해볼게요. 음.
네, 여기 다른 식물들 같이 있는데 일단 여기다가 한번 물꽂이 해놓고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이제 빼도 될 것 같은데, 어, 얘는 이제 빼주고 크리소카디움만, 네, 물도 한번 지저분하니까 갈아주고. 자, 여기 놓고 물을, 네, 물을 담았어요. 그래서 여기 놓고 어, 한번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일 지나고.
네, 한 이 주가 지나긴 했지만 같은 옷을 입고 있어요. 하지만 이 주가 지났어요. 네, 이 주가 지났고, 그래서 저희가 <clears throat> 아유, 목소리가 감기, 제가 감기가 지금 한 달째 넘게 가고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지금 이런데 <clears throat> 어디 봅시다. 그때 저희가 물꽂이를 하나 했었고, 여기 뿌리가 많이 나왔죠. 어, 물꽂이를 하나 했었고, 그 다음에 흙꽂이를 하나 했었잖아요. 여기다가 그래서 과연 흙꽂이 한 애와 물꽂이 한 애를 비교하는 얘를 한번 살살 빼볼게요. 오, 얘도 보이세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얘랑은 좀 틀리죠. 얘는 약간 얘가 뿌리가 더 많이 나긴 했는데 뭔가 얘는 좀 더 굵은, 그러니까 흙에 심은 애가 좀 더 굵은 뿌리가 난 것 같고, 물에 심은 애는 잔뿌리가 좀 길게 난 느낌이죠. 그래서 어, 흙에 심은 애는 일단은 흙에 좀 더 놔둬보고, 네. 그래서 뿌리를 좀 더 내리게 한번 놔둬보고, 오늘은 음, 물에 꽂은 애를 한번 어, 분갈이. 얘도 잘랐던 곳에서, 그래서 얘도 우리가 저희가 저번에 여기랑 여기를 잘랐었죠. 그래서 자른 흔적이 있고, 여기 보이세요? 여기 조그맣게 튀어나오는 거 보세요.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이미 이렇게 삐죽삐죽 새순이 다시 튀어나오고 있죠. 그래서 참 생명은 경이롭습니다. 그래서 얘도 보면은 화분이, 얘가 원래 이렇게 밑으로 자라는 식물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키워서 거기에 맞는 이런 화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거 말고 딴 거를 키우다가 죽인 애가 있어서 그 화분을 가져왔습니다. 이 화분이고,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어, 밑에가 뻥 뚫려 있죠. 아, 목소리가 죄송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제 좋은 목소리를 이렇게 딱 제 목소리 듣고 싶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감기 걸려서 여기 구멍이 뻥 뚫려 있죠. 그래서 얘는 원래 어, 무슨 화분이었냐면은 제가 이름이 생각 안 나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만손초 몇 개 뿌렸더니 또 징그럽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원래 무슨 화분이었냐면은 원래 얘, 얘도 이름이 지금 생각 안 나는데 얘, 얘를 놓고 키우던 화분이었어요. 원래. 근데 제가 물을 잘 안 줘서 죽였던 녀석인데, 아, 그래서 얘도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나오는 애죠. 그래서 위에서 물을 뿌려주면은 밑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겨울이 오고 있어가지고 슬슬 나무들을 집어넣고 있어요. 제가 밖에 일 층에 내놓은 나무들을. 그래서 어제도, 그래서 햇살이 길어졌죠. 겨울이 오고 있어서. 그래서 창이 저긴데도 여기까지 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여기 제가 애정하는 겐차야자를 이렇게 내놨어요. 요즘에 사람들이 자꾸 밖에 내놓으면 화분을 깨버려가지고 제가 또 애정하는 겐차야자도 깨면 안 되니까 약간 급하게 좀 들여놨습니다. 아무튼 무슨 얘기가 있었지? 아, 그래서 어, 얘를 한번 여기다 심어주도록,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하얀색은 분유예요, 분유. 그래서 분유도 이렇게 남은 분유를 타면은 영양분이 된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일단은 보면은 거의 바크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보면은, 네, 안에가, 제가 먼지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어후, 먼지 엄청 날리. 네, 그래서 이게 약간 이렇게 바크여가지고 이렇게 뜯어지죠. 음. 네. 자, 그래서 일단 얘가 고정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 구멍 속에 이렇게 넣어주고, 제가 찢은 바크를, 근데 얘 만손초도 워낙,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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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뺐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고, 이제 저, 그러니까 바크로 이런 거 살 때 바크로 어, 넣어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있고, 어, 흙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디서 키우느냐에 따라서 이제 바크로 하시는 분들은 집안에서 약간 좀 그냥 어쨌든 햇빛이 많지 않은 데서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크를 많이 넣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쨌든 바크로 하면은 물이 잘 빠지니까 얘가 과습으로 죽을 위험이 없다는 거죠. 근데 저같이 좀 빛 많은 데서 키울 때는 오히려 흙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어, 물을 좀 덜 줘도 얘가 잘 안 죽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공중에 매달려 있는 애잖아요. 이 공중에 매달려 있는 애들은 이게 그, 아니, 다시 뿌리 다시 해야겠다. 약간 튀어나왔어요, 뿌리가. 그래서 그나마 좀 더 많이 살려주기 위해서. 아, 무슨 얘기하다 말았어. 아무튼 공중에 매달려 있는 애잖아요, 얘는. 그래서 얘를 사실 물 주는 게 좀 많이 귀찮아요. 그래, 그러다 보면은 많이 못 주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과습이 아니라 오히려 저는 그 반대, 물을 많이 못 줘서 죽이는 케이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흙을 이렇게 좀 많이 담자는 주의예요. 네. 그러면은 오히려 행잉 플랜트지만, 어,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잘 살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물 주면 완성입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벌레가 약간 먹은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이제 행잉 하나랑, 어, 잠깐 물을 한번 주고 오겠습니다. 네, 물을 주면 이렇게 밑으로 쭉쭉 빠지죠, 물이. <laughs> 이게 뿌리인가? 뭔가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네, 그래서 정착을 잘 하기를 바라고, 어, 얘는 여기다가 한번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차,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쟤도 그냥, 어, 저기 심겨있는 애도 그냥 여기다 한번 담아볼까요? 좀 큰 데다가, 아니, <clears throat> 얘도 여기다가, 어, 네, 얘도 뿌리가 이렇게 나 있죠? 그래서 얘도 여기 담아서 좀 더 뿌리 내린 다음에 저런 그 매달리는 화분을 구할 수 있으면은 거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이렇게 담고 하나는 저렇게 담고 해서 얘도 한번 물 주면서 한번 이렇게 한번 키워보려고, 위로 얘는. 그래서 둘 비교해서 과연, 근데 비교하기는 빛이 같은 날에 비교가 될 텐데, 얘는 그냥 제가 저기다가 빛 더 잘 드는 남향창에다 놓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크리소카디움, 네, 번식법에 대해 살펴봤어요. 쉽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제가 요즘에 바빠서 잘 못 올리고 있지만 곧 구독자 삼천 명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삼천 명 이번에는, 어, 이벤트를 걸겠습니다. 그래서, 어, 식물을 나눠주도록. 아, 얘도 응애 걸려가지고 참 응애가 골치 아파요. 잘 안 없어져가지고. 아무튼 네. 그래서, 어, 삼천 번째 구독자에게는, 어, 식물을 제가 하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어, 만나요.
I leave what's wrong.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Thanks.
No point to resist, no other fight. From days to years, just passing by. We lost that.